정말 입에 주악주악 붙네요. <laughs> 정말 토핑도 다양하고 예쁜 개성주악들이. 와, 진짜 달다. 어, 너무 귀엽지? 이렇게. 이제 자연 해동해서 먹을 때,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구워줬을 때. 안녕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의 찬스를 써가지고 <laughs> 파주까지 운전을 해가지고 왔고요. 연리희재라는 카페입니다. 여기 개성주악 파는 곳이잖아요. 여기까지 왜 왔냐면 개성주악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유후! 저번 추석에 와이티엔 뉴스에 나왔잖아요. 약과, 약과 이야기와 더불어 주악 얘기도 했었어요. 정말 입에 주악주악 붙네요. <laughs> 그때 윤숙자 소장님의 반짝반짝 초롱초롱 빛나는 그 눈빛 잊을 수가 없어서 개성주악 투어 빨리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 약간 퓨전식 개성주악, 정말 토핑도 다양하고 예쁜 개성주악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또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는 개성주악도 먹어보고 택배로 판매하는 개성주악도 먹어보면서 개성주악에 대한 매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
뭐 향을 좀 넣어.
짠 한번 해.
짠. 짠.
오, 커피 되게 진하다.
오우, 시 그래?
그렇다면 먹어보자고요. 그래도 여기는 가격이 많이 안 비싸다.
그래?
응. 원래 진짜 하나에 사천 원 막 이러거든?
하나 얼마씩?
응. 근데 여기는 하나에 이천오백 원?
이것도 이천오백 원이야 하나에?
응.
튀겨가지고 저 뭐야 물엿이나 조청.
응. 발효도 시켜야 되고 뭐 이러니까. 음, 바삭바삭하다.
음.
음. 그래도 매장에서 바로 한 거 먹으니까 바삭바삭하고, 근데 쫄깃하기보다 굉장히 부드럽네요. 촉촉하다.
이것도 자르세요.
네, 알겠어요. 이거 먹고 싶으셨어요?
그거는 저기잖아.
곶감.
꼭.
사실 이거를 편집하면서 가장 앞부분에 넣을 거지만 제일 마지막에 먹는 거거든요. 확실히 좀 퓨전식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좀 젊은이들의 입맛에 맞춘 게 확 뜨는 게 생강향이 전혀 안 나고요. 정말 찹쌀 같은 느낌?
그러네.
달콤한 찹쌀 같은 느낌?
음.
음. 음. 음, 진짜 바삭바삭하게 과자처럼 잘 튀겼다.
손이 많이 갔겠다.
음. 되게 달콤하고 기름진 느낌도 근데 조금 강하게 들긴 해요. 기름지면서 달콤한 즙청 같은 게 쭉 나오는데 음. 아, 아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맛. 근데 토핑 맛이 엄청나게 강하게 살거나 그런 느낌은 딱히 잘 모르겠습니다. 주악 맛 자체가 되게 강하고 달아서 토핑이 엄청 두드러지진 않아요. 생크림이랑 초코? 요거 좀 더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너 다 먹어.
나 다 먹어?
음.
둘이 질렸지?
아침에 좀 뭘 먹고 와서.
좋아?
음.
어, 지난번에 방송할 때도 아빠가 매니저 역할 했잖아.
음. 진짜 너무 좋다고. 근데 이거 샤인머스켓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상큼하니? 달달하고 약간 기름진 그 맛을 샤인머스켓이 상큼하게 싹 풀어주니까 제철 과일 올라간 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딸기 올라가도 맛있을 것 같고.
날이 흐려 후덥지근해.
응, 습해.
이제 추수할 때 됐는데
와, 진짜 달다.
초콜릿이니까 달지.
응.
단 거에다 단 거.
와, 근데 되게 잘 어울리는데? 한 입 먹어볼래? 엄마 기겁할 듯. 누텔라라 가지고 이게 생강 맛이 안 나는 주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잘 어울려요.
생강 맛이 나.
생강맛하고 계피맛하고
음, 정말 젊은이들 입맛에 맞춰서. 왜냐면 생강맛 별로 안 좋아하거든 사람들이.
이게 세상에서 최, 최고로 맛있어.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아 지금.
이게 같이 조화돼가지고.
아, 잘 먹었다.
자, 다음엔 전통적인 방법으로 만든 주악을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서래마을에 있는 김씨부인 한식 디저트 카페인데요. 여러 가지 한식 디저트를 소반 차림으로 먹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꼭 이렇게 소반 차림으로 디저트를 먹어봐야 한다 라는 말을 듣고 일 인 차림으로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비쌌지만 그 정도의 가치는 있었다. 아쉽게도 개성주악 여섯 구 세트는 미리 예약해야만 구매할 수 있어서 소반 차림에 있는 주악으로 매장에서 한번 먹어보고 왔고요. 낱개로 두 개만 포장해서 왔습니다. 역시 매장에서 먹는 주악이 최고입니다. 꼭 매장에서 드시고 오세요. 바로 만들어서 서빙을 해주시거든요. 정말 슬로푸드 중에서도 슬로푸드였지만 다 이유가 있는 맛이었습니다.
자, 집에 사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개성주악. 그 매장에서 먹은 거는 정말 갓 해다 주신 거라서 정말 바삭바삭하고 식감이 미쳤거든요. 근데 이거 포장해온 지 조금 시간이 됐어요. 과연 지금도 바삭할까? 나 너무 가까워? 아, 이거 진짜 근데 매장에서 먹은 거 너무너무 맛있었거든요? 주악은 택배로 먹을 음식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있었어요. 어, 너무 귀엽지? 미쳤다. 음, 일단 매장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아니면 포장을 하면은 한두 시간 내로 빨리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식감 좋아요. 맛있는데 와, 매장에서 먹은 거는요. 와, 이래서 서빙하는 데까지 오래 걸리는구나. 오래 걸려도 만들어서 바로 드시는구나 라는 걸 느낄 정도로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바사삭 씹히는데 그 갓 튀긴 그 약간 탕후루 같다 느꼈어요. 지금 보시면 튀긴 주악 겉에 이렇게 집청 같은 게 싹 발려 있잖아요. 탕후루는 설탕을 쫙 사탕처럼 입혀가지고 깨먹는 거잖아요. 크림 브륄레처럼. 근데 이거는 이 조청이 깨지는 건 아니고 이 반죽 자체가 정말 바삭하게 씹히는 건데 그 식감 자체가 탕후루 같다. 정말 바삭하고 속은 쫀득쫀득하면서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있는 쫀득쫀득함. 이게 찹쌀 도너츠라고 표현이 되긴 하지만 아 이게 찹쌀 그것보다 훨씬 더 짠득짠득하면서 아 찹쌀 도너츠도 매우 맛있는 음식이지만 찹쌀 도너츠처럼 결코 매일매일 맛봐도 부담스럽지 않은, 매일매일 맛봐도 좀 그래도 좀 가벼운 그런 식감은 아니에요. 증편 있죠? 비숑떡. 비숑떡을 잘 발효를 시켜가지고 응축시켜. 약간 유압프레스 같은 걸로 쫙 눌러요. 조금 도톰하게 눌러요. 몇 개씩 쌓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바싹하게 튀겨가지고 조청 묻힌 것 같은 느낌? 증편을 미친 듯이 쫀득하게 만든다면 이런 식감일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그러면서 생강향이 이렇게 나거든요. 매운 생강향보다는 매운맛은 좀 빼고 생강의 그 향, 기운만 확 이렇게 퍼지는 맛. 거기에 이제 달콤한 맛까지 이렇게 퍼져가지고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향기로운 생강향이에요. 뭐 계피나 생강 이런 약과에 들어가는 재료들이랑 되게 비슷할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다른 맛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음. 첫입, 이 완성된 개성주악을 첫입 탁 물었을 때 퍼지는 조청향? 그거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씹을수록 이제 생강향이 덮어서 처음 씹을 때 그 향은 더 이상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처음 물을 때 감동이 진짜 대박. 근데 집에 와서 먹으니까 확실히 쫄깃함이 좀 더 강해지고 수분감이 살짝 빠진 느낌이라서 약간 힘줘서 쫄깃쫄깃한 느낌이에요. 아, 매장에서 먹었을 때는 촉촉한 수분감이 같이 있어서 이렇게까지 쫄깃쫄깃하진 않았단 말이죠. 맛있지만 와, 여기는 매장에서 드세요. 야. 이제 택배로 시킨 것도 먹어볼 건데 제가 추석 콘텐츠 찍을 때 고고단이라는 곳에서 택배를 시켜 먹어봤잖아요. 그래서 고고단은 예전 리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는 아이디어스에서 파는 주악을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요. 그것도 도착하면 바로 까서 먹어볼게요. 바로.
택배가 왔어요. 방금 왔어요. 지금 바로 뜯어볼 거예요. 이거는 윤영실 레시피고요. 요거는 영희네 작업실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짠, 여섯 구짜리고요. 아, 귀엽죠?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뜯어 먹어볼 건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타온 것 좀 먹으면서 요게 윤영실 레시피거든요. 이게 윤영실과 여기가 영희네 작업실이거든요. 크기는 윤영실 레시피 쪽이 조금 더 큽니다. 근데 반딱반딱거리는 거는 영희네 작업실이 조금 더 반딱거리긴 해요. 너무 귀엽죠? 역시 오자마자 바로 먹는 건 좀 다른가 봐요. 바삭함도 되게 잘 살아있고 수분감이 어, 방금 테이크아웃으로 사온 것 같아요. 수분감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음, 음, 씹을 때마다 즙이 촥촥 나오거든요? 생강향이 솔솔 나는데 맵고 막 그런 생강향은 아니고요. 정말 향긋하고 부드럽고 기운 빠진 생강 <laughs> 맛이거든요. 쫙 나오는데 와, 엄청 주이시하다. 뭘까? 무슨 토핑 빨간 거 있었잖아요. 크랜베리? 크랜베리랑 호박씨인가 봐요. 음. 이렇게 한 입에 먹으면 그렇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그냥 토핑이 조금 씹히는 정도. 주악 맛이 택배로 온 것도 바로 먹으면 괜찮나 봐요. 정말 촉촉해. 영희네 작업실의 약과, 아니 개성주악. 실온 상태로 왔습니다. 얘도 굉장히 촉촉함이 잘 살아있는데요. 바삭한 거는 이쪽이 조금 더 강하고 부드러운 건 이쪽입니다. 좀 더 토실토실한 느낌이지 않아요? 이 토실토실함 속에서 부드러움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게 그 증편스러운 느낌, 그게 가장 잘 살아있는 주악이에요. 요게. 하, 개성주악이 진짜 비싸요, 여러분. 비싼데 근데 비싼 이유가 타당하대요. 정말 더럽게 힘들다라고 표현을 해줬거든요.
전통 디저트 앞에서 이렇게 저렴한 말투 써도 되나 몰라. 근데 정말 힘들대요.
근데 원래 전통 과자는 비싼 게 맞는 것 같아요. 비싼 디저트여야 해요. 그래야지 약간 품위가 있지. 아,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얘도 부드러운 생강 맛이 퍼지거든요.
너무 맛있어. 오이, 택배로 온 거 먹어봤잖아요. 그 뒤로 뭐가 궁금했냐면 이제 자연 해동해서 먹을 때, 그리고 튀긴 떡이잖아요. 기름에 지진 떡. 그러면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구워줬을 때, 그랬을 때는 식감이 살아나려나? 그게 궁금해서 이쪽은 그냥 자연 해동을 시켰고요. 이쪽은 에어프라이어 백오십 도에 한 오 분 정도만 구워주어 봤습니다. 자연 해동 시킨 거부터. 맛있는데요. 여전히 맛있지만 택배 오자마자 먹었을 때는 그 좀 바삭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혀 바삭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대신 쫄깃쫄깃하고 촉촉한 거는 그대로 살아있긴 해요. 여전히 촉촉하고 쫀득쫀득해요. 음, 역시 택배 오자마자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여전히 폭신폭신해요. 부드럽고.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더 폭신해진 것 같죠? 냉동했다가 자연해동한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괜찮네요. 그래도 여러분 오자마자 바로 드세요. 음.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거 <laughs> 지금 충분히 식혔는데 되게 흐물덩해졌거든요. 음, 아쉽게도 딱히 엄청 바삭해지진 않고요. 오히려 좀 흐물해졌어요. 물론 이 식감과 맛도 되게 매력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좀 기름져진 느낌이랄까? 진짜 찹쌀도넛 같아져 버렸어요. <laughs> 찹쌀도넛보다 훨씬 더 고급지고 훨씬 더 복잡한 쫄깃함을 가진 주악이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오히려 찹쌀도넛 같아요. 윤석도. 음. 근데 요거는 원체 그렇게 바삭하지 않았던 식감이었어서 그냥 살짝 속이 따끈해지면서 증편스러운 느낌? 술빵 같은 느낌 있죠? 그런 게 확 살아나네요. 훨씬 더 부드러워져서. 이렇게 해서 개성주악 투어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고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개성주악 약과만큼이나 정말 매력있고요. 사실 저는 지금은 약과보다 주악이 더 맛있고 좋아요. 너무 맛있어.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거고요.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아룡!